계시는 성모 마리아여,
와. 아이,
구주의 기도를 때에 나를 위로하시며 빛을 밝혀주시니 모든 걱정 사라지고 희망 솟아오르네.
지나가는 차 때문에
항상 도와주옵소서. 인자하신 어머니, 어두움이 사라질 때 우리 지켜주시는 성모 마리아여, 무급주의 기도를 드릴 때에 내게 평화 주시며 맑은 마음
백삼십일 중대장이 한 명 하라고.
주시니 모든 근심 사라지고 기쁨 솟아오르네. 항상 도와주옵소서. 인자하신 어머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이 자리에서 특히 십이월 이일부터 멈추지 않는 강정 생명평화미사, 계속 이어가는 노래로 강우일 주교님의 강론 말씀으로 만든 노래 강정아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강정아, 너는 이 땅에서 가장 작은 보물이지만 너에게서 온 나라에 평화가 시작되리라.
강정아, 너는 이 땅에서 가장 작은 고을이지만 너에게서 온 나라에 평화가 시작되리라. 너는 부서지고 깨어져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쓰러지고 넘어져도 일어서리라. 우리 너와 함께하리라. 강정아, 너는 이 땅에서 가장 작은 고을이지만 너에게서 온 나라에 평화가 시작되리라. 평화가 시작되리라.
아멘. 오늘은 군사기지 없는 비무장 평화의 섬 제주 강정을 만들기 위한 해군기지 반대 싸움 삼천일하고도 백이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제부터 인간띠를 시작하겠습니다. 인간띠는 미국의 전쟁기지를 반대하고 생명평화의 성지로 만드는 사람들이 그 마음을 춤과 노래로 나누는 자리입니다. 함께 부르는 노래와 함께 추는 춤은 우리 모두의 평화의 기도입니다. 여전히 세월호 침몰로 인해 슬픔에 빠진 분들과 쌍용자동차 해고자분들, 밀양과 청도의 주민들, 용산참사 유가족분들과 마음을 모아 함께합니다.